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원래는 이거를 이제 밤 열두 시쯤 기다려서 하려고 디엘로 샀던 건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<laughs> 그 시간쯤에 제가 너무 졸려서 못하게 됐네요. 와일드 모드랑 봄바람 모드. 음, 이거 체험판 때 봤던 건데 와일드 모드로 갑시다. 이게 노멀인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래서 새벽 네 시에 시작하는 별의 커비 신작입니다. 그때도 말했지만 개인적으로 올해 상반기 게임들 중에 두 번째로 기대하는 작품이었어요. 세 번째는 짱구고. 커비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지 않아요? 일단 저 눈망울부터가 너무 귀여워, 애가. 체험판에서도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똑같이 나왔던 것 같은데? <laughs> 눈 봐. 저 아이들, 이 아이들 이름이 웨이들 디잖아. 빨려 들어간다. 아, 재밌겠다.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막 컨디션이 엄청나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. 예, 그래서 조금 텐션이 낮더라도, 약간 낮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일단 새벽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말을 좀 더 조심조심하게 하게 되는 그런 느낌? 음, 체험판에서 봤던 그대로인 것 같다, 이거. 체험판에서 봤던 부분들이니까 되도록 호다닥 진행해 볼게요. 근데 본편인 만큼 본편에서 뭔가 더 먹을 게 있지 않을까? 분위기가 마음에 들어, 역시. 그냥 밟아도 되는 건가? 아니구나. 어? 이런 게 있었나?
프레임은 체험판대처럼 육십 프레임이 안 나오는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너무 어때? 크, 진짜 이쁘다. 이 뭔가 디스토피아 느낌의 저 세계가 참 좋아. 쫙 이렇게 펼쳐져 있는 거. 음, 들어와. 그러니까 제가 참 커비는 참 여러 번 했었던 것 같은데, 아, 물론 진짜 커비를 엄청나게 좋아하시는 분들처럼, 사랑하시는 분들처럼 커비라는 게임을 막 이 시리즈도 해보고 저 시리즈도 해보고 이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긴 한데, 지금까지 한, 한 세 개인가 네 개 정도 해본 것 같긴 해요. 촥. 닌텐도 디에스 때 해보고 쓰리디에스 때도 해봤던 것 같고, 어... 스타 얼라이즈 가장 마지막에 한 건, 커비 파이터즈 이런 건 좀 별로였어 난. 어, 이거 어떻게 버리더라? 아, 와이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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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톡, 톡. 은강도 뭐 없나? 톡, 톡, 토로독, 어, 톡. 요걸 맞추기가 힘드네. 자, 이제 체험판에서도 봤던 그거 보러 갈 시간. 귀여워.
원래 이거를 이제 그 컬러링 북 있는 버전, 그 예약 판매 버전을 살까, reusable 컵 있는 버전을 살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, 고민을 하다 보니까 제가 시간이 너무 늦어버려서 결국 아무것도 못 사게 됐어요. 그리고 일단 reusable 컵은 그렇게까지 땡긴 게 아니었기 때문에 결국 디엘로 사게 됐다는, 예. 이십사일날 아 이젠 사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딱 보니까 어 그 컬러링 북 판매하는, 아니, 컬러링 북을 증정하는 신세계는 이십삼 일까지만 예약 판매를 받더라고요. 알고 보니까. 그래서 그냥 포기. 심지어 가격은 패키지판이 더 쌈. 어? 그냥에서는 이게 안 되네? 대쉬를 해야만 잡을 수 있구나. 저런 데 가서 뭐 없나? 슝, 슝, 슝. 오케이. 가자. 참, 그러고 보면 옛날에 요런 게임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요렇게 차로 막 이렇게 들이받으면서 가는 그런 게임이 있었는데, 막 짜부시키고 다음이야. 어? 요런 씬이 있었나? 체험판에서 못 본 것 같은데? 아, 귀여워. 어, 없었어. 확실히 없었어. 이런 음악 안 나왔었어요. 나왔으면 기억할 거야. 그래봤자 한 달 전이라. 저 볼에 연지곤지 같은 거랑 눈이랑, 아이고 우리들 귀여운 거 봐. 노래 좋다. 아, 좋다.
이게 별의 커비 디스커버리? 맞죠? 이게 디스커버리였지? 맨날 헷갈려. 스타 얼라이즈랑 디스커버리랑. 처음에 딱 나왔을 때 커딧세이 커딧세이 하고 부르다 보니까 사람들이랑 똑같이 어 요걸로 바로 이어졌었어, 내 기억엔. 오케이. 뱃기. 저기 뭐 있을 것 같은데? 아닌가? 없네. 음, 맞아 맞아 맞아. 요런 마을 나왔었어. 커요. 튜토리얼 챕터 끝내면은 저 아이랑 같이 다닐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, 아가야. 가자. 나이스. 백발백중. 너무 좋다. 어, 이게 아닌가? 당연히 부숴야 되는 줄 알았어. 커요. 너무 좋아. 이 아이도 특별한 능력이 있겠지? 당연히. 오케이, 구출 성공. 에피린? 뭔가 약간 아스피린이 생각나는 그런 이름. 오케이. 음, 지금은 같이 할 사람이 없습니다, 제가.
자, 일단 이렇게 구출을 해냈고 쫙 월드 맵이 펼쳐지나봐요. 네이첼 초원, 초원의 빌딩. 튜토에서는 월드 맵 같은 걸 안 보여줬었는데 이번에는 월드 맵을 보여주네. 음, 본편은 총 사십육 마리의 웨이들 디가 갇혀있네. 아, 잡혀있네. 구하러 갑시다. 스테이지 리스트? 음. 어, 일단은 최소한 여섯 개의 스테이지는 있겠네요. 그죠? 갑시다.